호주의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이집트의 기자 피라미드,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직접 이곳들을 방문하지 않는 이상 그 명소가 실제로 얼마나 큰지 상상하기 어렵죠. 티비나 현실에서 실제로 본 것과 비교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밝은 면에서는 재미있는 비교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앉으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 약 팔십삼 년 전 세계는 처음으로 이 명소를 경이로움 속에 맞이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와 마린 카운티를 잇는 이 다리는 인터내셔널 오렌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다리 전체는 거대한데요. 중간 크기의 들소 이백만 마리 혹은 십이만 칠천 마리의 아프리카 코끼리의 무게와 맞먹습니다. 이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육지동물입니다. 그 많은 동물을 뒤치다꺼리하는 걸 상상해보세요. 삽을 잊지 마세요. 만리장성. 이 기념비적인 건축물의 일부는 이미 기원전 칠 세기에 등장했습니다. 만약 성벽 전체를 일렬로 펼쳐놓는다면 만리장성은 다 망가지겠지만 그 길이는 지구 반바퀴도 더 돌 수 있을 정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만약 세계에서 가장 긴 뱀으로 이 명소의 길이를 측정한다면 이백만 마리 이상의 비단뱀이 필요할 거예요. 뱀들이 그냥 끌어안고 싶다네요. 프랑스 파리 에펠탑. 천팔백팔십구 년 세계 박람회의 입구 아치로 지어진 이 유명한 탑은 원래 이십 년 동안만 서 있을 예정이었어요. 다행히도 인기가 좋아서 해체되지 않았습니다. 에펠탑은 정말 무거워요. 살찐 집고양이 이백만 마리 또는 만 사천오백 마리의 젖소의 무게와 맞먹죠. 고양이는 우유를 좋아하니까 둘이 잘 어울리네요. 미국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이 유명한 마천루를 건설하는 데 일 년 하고도 사십오 일이 걸렸습니다. 완공된 후 이 건물은 사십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남아 있었습니다. 당연하죠. 기자 피라미드보다 세 배나 더 높거든요. 호랑이의 몸무게로 치자면 다 자란 숫 호랑이 백오십만 마리의 무게입니다. 자이언트 판다로 비교하자면 그보다 더 많은 판다가 필요해요. 귀여워서 안아주고 싶은 판다 이백오십만 마리요. 인도 아그라 타지마할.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여겨지는 상아색 대리석묘의 무게를 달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타지마할의 대리석 블록 하나의 무게만도 백이십 마리의 다 자란 수컷 늑대의 무게가 나간다면 얼마나 대단한 무게인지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건축물은 또한 기린 열세 마리를 쌓아놓은 것만큼 높아요. 잠깐, 기린 서커스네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 한 세기가 넘도록 계속 건설 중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이 마침내 완성되면 기자의 피라미드보다 건설 소요 시간이 일곱 배 이상 더 걸린 셈이 될 거예요. 가장 높은 첨탑이 완성되면 대성당의 높이는 지구상에 생존하는 가장 큰 동물인 대왕고래 여섯 마리 혹은 아홉 마리의 대형 고래상어만큼 될 거예요. 어마무시한 그 크기가 느껴지나요? 호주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건물 중 하나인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건설하는 데 약 육백팔십억 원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예상했던 비용보다 훨씬 많은 금액입니다. 이 숨이 멎는 듯한 건축물은 무려 삼십사만 마리의 다 자란 대형 북극곰 또는 거의 오십만 마리의 회색곰 무게에 달합니다. 우와, 정말 많은 곰이죠. 이탈리아 밀라노 대성당. 밀라노를 방문하는 전체 관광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 연간 총 육백만 명 이상이 두오모를 방문합니다. 고딕 양식의 이 성당은 백삼십오 개의 괴물석상, 삼천사백 개의 동상, 그리고 칠백 개의 조각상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 무게는 백삼십만 마리의 큰 수사자 또는 육백오십만 마리의 중간 크기 표범 무게에 달합니다. 눈앞에 끝없는 표범 무늬가 보이세요? 이탈리아 피자의 사탑, 아니 피사의 사탑 말이에요. 그 우아한 건축물을 건설하는 데는 거의 이 세기가 걸렸습니다. 이 탑은 원래 기울어지도록 고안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얕은 기반과 같은 잘못된 디자인 계획과 피사의 부드러운 지반이 원인입니다. 이 탑의 무게는 완전히 자란 낙타 만 사천오백 마리에 달하며 지구상에서 가장 키가 큰 새인 스물한 마리의 타조를 탑처럼 쌓아놓은 것만큼 높습니다. 그런데 낙타들은 혹이 하나인가요? 둘인가요? 미국 뉴욕시 자유의 여신상. 이 조각상은 프랑스 조각가에 의해 디자인되었고 프랑스에서 건축되었으며 당시 베들로 섬이라고 불렸던 곳에서 다시 조립되기 위해 상자에 담겨 뉴욕으로 보내졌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다 자란 수컷 하마보다 육십 배나 무겁지만 하마는 횃불을 들지 못하죠. 오십 마리의 무스로 탑을 만든다면 동상의 받침대에서 횃불 꼭대기까지 전체 여신상 높이와 맞먹게 됩니다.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부르즈 칼리파. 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부르즈 칼리파는 백육십 층 이상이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층수를 자랑합니다. 이 놀라운 건축물은 엄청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엘리베이터는 세계에서 가장 먼 거리를 여행하고 이 건물의 옥외 전망대는 지구에서 가장 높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층 또한 부르즈 칼리파에 있습니다.
부르즈 칼리파를 하나 더 지으려면 가장 긴 악어종인 바다 악어가 백삼십육 마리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악어들은 그리 훌륭한 엔지니어는 아닙니다. 건물이 사람들로 가득 차기 전에 건물의 무게는 다 자란 코뿔소 삼십만 마리에 달했습니다. 코뿔소들이 가고 난 후 청소하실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집트 기자의 대피라미드. 세계에서 가장 큰 미스테리 중 하나인 대피라미드는 이백만 개 이상의 돌덩어리로 만들어졌는데 덩어리들의 각 무게는 이 톤에서 십오 톤까지 나갑니다. 전체 구조물이 얼마나 무거울지 상상이 될 거예요. 만약 그 무게를 가장 큰 생명체인 대왕고래와 비교한다면 이 거대한 동물 삼만 마리 이상에 달합니다. 하지만 고래들이 이집트 사막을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 미국 뉴욕 브루클린 다리. 이 유명한 관광지는 천팔백육십칠 년에 그 이름을 얻었지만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위대한 이스트강 현수교, 위대한 이스트강 다리, 그리고 심지어 뉴욕과 브루클린 다리로 불립니다. 이 건축물의 무게는 무려 구만 오천 마리의 수컷 사슴 혹은 오만 팔천 마리의 갈라파고스 자이언트 거북과 맞먹습니다. 사슴과 거북이가 경주를 하면 누가 이길까요? 영국 런던 빅벤. 사람들은 유명한 시계와 시계탑 모두를 빅벤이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빅벤이 실제로 탑 내부에 있는 종의 별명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 종의 공식적인 명칭은 그레이트 벨입니다. 아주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이 거대한 종은 다 자란 아프리카 코끼리 세 마리보다 더 무겁습니다. 시계탑 전체는 서른두 마리의 수컷 갈색곰들이 탑처럼 서 있는 높이입니다. 네, 빅벤 갈색곰들이 아무 상관없는 세 마리의 코끼리를 타고 있어요. 그런 모습을 상상하는 것조차 쉽지 않죠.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페트로나스 타워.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페트로나스 타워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어요. 이 쌍둥이 건물을 짓는 데는 약 일조 육천억 원이 들었습니다. 이 돈의 대부분은 건물의 삼만 이천 개의 창문에 쓰였을 거예요. 이 쌍둥이 빌딩의 무게는 각각 삼천만 마리의 대형 수컷 코알라 또는 사백오십만 마리의 거대한 태평양 문어의 무게와 비슷합니다. 그 문어들의 다리를 모두 합치면 거의 팔천만 개에 달하는데 설마 이걸 세고 있진 않으시죠? 미국 시애틀 스페이스 니들. 이 랜드마크는 오랫동안 시애틀의 상징이 되어왔습니다. 우아하고 연약해 보이지만 전망대 타워는 극심한 폭풍과 진도 구 점 영의 지진을 견딜 수 있도록 지어졌습니다. 게다가 이 타워에는 스물다섯 개의 피뢰침이 있습니다. 스페이스 니들의 무게는 만 구천 마리의 수컷 무스 혹은 사만 팔천 마리의 다 자란 조랑말 무게와 같습니다. 이 탑은 또한 육십만 마리의 코모도 도마뱀을 연결한 것과 같은 높이인데 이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도마뱀입니다. 자, 크고 무거운 동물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야호! 왼쪽 혹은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